用珠宝，写东西，你回来了。
따.
陆建松，陆建松，你好了吗？
안녕하세요. 중국 과일 진짜 싼 거 아시죠? 저 중국 와서 못 먹었, 못 먹어봤던 과일들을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요. 못 먹었거든요. 근데 여기 와서 용과 엄청 먹었어요. 용과. 이빨이 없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용과는.
도입이 됐나요?
예, 도입됐죠.
아.
지금 한 오십 명 정도를 집행을 했는데요.
친구랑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이건 친구 선물이에요. 이거 이름, 이름이 뭐라고요? 콜라, 콜라, 닭다리, 닭날개.
닭날개인데 원래 닭, 닭다리를 주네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뭔가. 안녕.
봐봐, 얼굴 여기를 봐봐.
今天几月？几月？今年几？ 어,几月？ 짜라란. 점심은 슈퍼에서, 학교 슈퍼에서 이런 거 팔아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. 칠면조. 근데 쌀이 무슨 좀 일단 부으라고 하니까 부어볼게요. 얘는 토마토 계란면 같은 거예요. 추워 추워 얼른 들어가야지. 오늘 점심은 햄버거. 짜라란. 여기 햄버거 이름이 디코스 버거거든요. 근데 중국에서 유명한 프랜차이즈 버거집이어서 다 있을 거예요. 빵이 완전 버터맛.
안녕하세요. 저녁은 비빔밥입니다. 오늘은 주말이에요. 저기 애기들이 스케이트? 스케이트 아니고 뭐야. 저기 애기들이 썰매 타고 있는 거 보이세요? <laughs> 귀엽다.
그렇죠.
중앙따지에.
어,
이거 한국 건데, 그치?
맞아.
루피에 아주 그냥. 우와, 완전. 야, 열풍이 불었네, 루피. 따라란. 조박.
안 돼, 이런다며.
와우.
언니가 그랬.
어어어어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너무하더라. 아니, 나 진짜 술병 이거 뭐야?
马桶，马桶知道吗？上厕所的那个。
나는 차이라면.
ものこれからの日々は君のもの。僕が一緒に見つめていくから。逃げ出したい時泣き出し。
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교 조금 빨리 끝나가지고 두 시간이나 빨리 끝났어요. 선생님은 휴가. 그래서 기숙사 좀 청소하려고요. 짠.
또 있어.
애기야, 너 뭐해 여기서?
나도, 나도 있어.
어떡해.
어떡해?
하지 마. 잘 있어.
알겠다는데? 알겠대 이렇게. <laughs> 잘 있어? 오케이 오케이라고 했어. 오케이?
같이 먹을까?
糖、医生、悠悠。
음, 아 이거? 저는 카공을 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캐논, 캐논 사고 싶어.
어.
不是，不不不是一样的，这是。
快乐，恭喜发财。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아니 오늘 샹궈 포장하는 사람들이 너무, 아니 샹궈 주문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이삼십 분 기다렸어요. 음. 사천오백 원 정도? 이렇게 해서 사천오백 원 나왔어요.
请取回您的钞票。
계속해서 진짜 옛날에 이거 한자 다 못 읽었었는데 이제 다 읽히니까 신기하기도 하다. <laughs> 그래서 막 이렇게 한국어로 했었는데 이젠 중국어로 그냥 안 돌려도 되니까 편하네요.
请取回您的钞票。请确认您存入现金的张数。
저녁은 컵라면 먹으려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원래 되어 있었는데, 오, 이렇게 그냥 사면은 다 되어 있네요.
사장님, 일, 사장님 일어나세요.
С Новым годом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eri.